안녕하세요 청포도 여러분. 청정구역입니다. 청포도 여러분 중에서도 스톡홀름 신드롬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아시다시피 용어는 자신이 처한 폭력적인 상황에서 살아남기 위해 자신도 모르는 사이 오히려 가해자의 편을 들게 되는 심리학적 증상을 일컫는 말입니다. 실제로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 스웨덴의 도시인 스톡홀름에서 발생한 은행 강도 사건 이대한 피해자가 자신이 인질이 되기까지 겪었던 고통스러운 기억을 잊어버린 채 임질범의 편을 들었던 사례에서 따온 용어로 알려져 있습니다. 후크 엔터테인먼트와 가수 이승기 씨의 법적 공방 그리고 그 사이에 껴서 자신의 입장조차 제대로 표명하지 못하는 이선희 씨를 보면 아마도 권진영 대표에 대한 스톡홀름 신드롬을 느끼고 있는 건 아닐지 의아한 마음마저 드네요. 정말 이선희 씨는 권 대표가 자신을 착취하고 이용해 먹고 있음에도 그녀를 믿고 의지하는 스톡홀름 신드롬 환자일까요? 아니면 악독한 대표라는 권진영의 그늘에 숨어 조용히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빌런일까요? 청정구역, 청정구역 역시도 그녀의 팬이었던 입장으로서 지금까지도 입을 꾹 닫고 아무런 의견도 밝히지 않고 있는 이선희 씨를 보고 있노라면 도무지 그녀의 속을 알 수가 없어 가슴 한구석이 답답해져 오는 기분이 드는데요. 처음에는 그녀가 스스로도 자신의 입장을 명확하게 정리하지 못한 채 혼란스러운 시간을 겪는 것은 아닐까 걱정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점차 이선희 씨가 모든 정황을 알면서도 권 대표의 편에 서서 진실을 왜곡하고 있다는 생각이 커지며 그녀를 향한 큰 배신감까지도 느끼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이선희 씨가 침묵하는 이유에 대한 또 다른 증거가 드러나며 사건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청포도 여러분께서도 청정구역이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보시고 도대체 이선희 씨가 자신의 입장을 감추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그녀가 단순히 스톡홀름 신드롬에 휩싸인 피해자일 뿐인지 아니면 사건의 공정한 공범인지 함께 추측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청정구역이 처음 생각했던 대로 이선희 씨 역시도 후크 엔터테인먼트의 계략에 넘어간 피해자의 가능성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선희 씨와 권진영 대표가 처음 만난 시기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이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권 대표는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단순 매니저직을 맡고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이선희 씨는 자신의 스케줄 및 정산 관련 권리를 모두 매니저였던 권진영에게 일임하였고 자신은 그저 열심히 무대에 서고 음반을 발표하며 가요계 활동을 이어갔죠. 두 사람 사이의 이러한 관계는